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해볼 것은, 자, 인테리어. 자, 일단 지금 이게 이 불이 조금만 이 가운데로 오시게 하면, 네, 아주 좋은 그런 게, 네, 완성됩니다. 자, 일단 오늘, 네, 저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닥불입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자, 일단, 네, 디스펜서, 그리고 안에다가 불 쏘시개, 그리고 거미줄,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발사시켜줍니다. 잠깐만, 이게. <clears throat> 자, 그럼 이렇게 공중에 뜰 거예요. 네, 이건 왜 꺼진 거지? 이 정도면 되려나? 아니야, 좀만 더 밀자. 오, 됐다. 네, 이렇게 돼야 됩니다. 가운데다가. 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네, 네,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딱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X자, 네, 하게 해주시면, 네, 이제 다 완성입니다. 자, 그리고 그 위에다가, 네, 녹색 카펫은, 네, 마음에 드는 걸로, 네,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네, 모닥불이 완성되었습니다. 뭔가 당구채같이 생겼네. 자, 오늘, 네, 영상, 네, 시청자분들의, 네, 마크, 네, 세 가지, 네, 편리한 점이 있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원영이었습니다. 그러면 안녕! 그러면 안녕!